요즘 제가 가끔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우리 세대는 다 아실 것 같아요. Why does the sun go on shining? Why does the sea rush to shore? Don't they know it's the end of the world? 'Cause you don't love me anymore. 이거는 사실 여자가 남자한테 실연당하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우리 국민들하고 참 우리 요즘 저는 뭐 새로운 한시한테서 희망을 얻고 있습니다만, 새로운 한시가 얘기한 동료 시민들한테 진짜 좀 저는 그 좀 말씀드리고, 왜 이 큰일 났는데 왜 이렇게 태어났냐, 왜 큰일 났는데, 이게 제 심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제 군대 생활하면 나이도 좀 들고 보니까 조금 느낀 게, 아, 내가 참 소심하구나. 사실 이제 장군도 되고 이렇게 좀 영웅이 되려면 내일만 뭐 전쟁 일어나고 세상이 종말이 오더라도 그냥 코드랑 드릉 걸고 막 이렇게 자야 되는데, 사실 저는 잠드는데도 조금 이제 애로사항이 있고 여러 가지 그렇구나. 아, 내가 참 소심하구나. 근데 저는 진짜 소심한 차원에서 보면 너무 이제 걱정되는 게 이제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제가 서론에서 이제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임진왜란, 정묘병자호란, 6.25 하고 뭐가 다를까? 그 전에 선배들 똑같았습니다. 전부 다 걱정을 했는데 전부 다가 나머지 사람들은 뭡니까? 걱정할 거 없다. 히데요시 보니까 임금이 겨우 묻는다는 소리가 히데요시가 상이 어떻드나 이거 묻습니다. 예. 그 쥐새끼가 생겼던데요. 그 뭐 침략 못합니다. 그런 게 위인도 안 됩니다. 국민들이나 지도자 전부 그걸 바랐기 때문입니다. 지금 또 이제 북한이 뭐 여러 가지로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우리 한 장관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 뭐 사실 영토 완정이라는 말은 굉장히 무시무시한 말이거든요. 영토 완정, 영토 평정, 그렇지 않습니까? 눈도 하나 안 깜짝거립니다. 전부 다. 에이, 그 뭐 저 괜히 그냥 이 떠보는 허풍이고 또 내부 결속을 위한 거야. 그럼 제가 묻습니다. 우리 군대 말라고 보유하느냐? 군대 필요 없잖아요. 북한이 안 쳐들어올 거 뻔히 아는데 왜 이렇게 돈 많이 들여서 국방비를 그렇게 많이 들이고 군대를 유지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군대는 최악의 상황에 대비한다고 그러면서 우리 누구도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지 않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은 이제 그런 손자들을 보면서 내 나름대로 이 참말 해줄 수 있는 게 이제 이 나이는 저 황혼에 접어들고 있고 해줄 수 있는 게 좀 안전하게 하는 건데 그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게 참 답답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게 겨우 이제 뭐 논문 쓰고 특히 요즘 뭐 이게 영어로 논문 쓴다고 막 저 어려운 논문 영어 갖고 실험하다 보니까 이 스트레스만 늘고 또 이게 통과도 잘 안 되고 뭐 이렇게 좀 그런데 어쨌든 이제 조금 그런 데서 좀 자괴감을 느낍니다만 뭐 어쩔 수 없이 그 제가 할 수 있는 바는 좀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이런 자리에서 얘기할 때 제가 느낀 그대로를 얘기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북한 위협 수준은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알 겁니다. 그럼 제일 가장 중요한 게 왜 핵무기 개발했느냐? 임진왜란, 정묘, 병자호란전과 똑같습니다. 핵무기 지 살라고 개발했죠. 근데 실제 1950년대부터 시작했어요. 핵무기를. 북한은 여러분들 다 잘 아시잖아요. 남한 적화통일하기 위해서 핵무기를 개발한 겁니다. 근데 우리 나름대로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그게 되나 하고 이제 단정해버린 거죠. 단정해버린 거죠. 우리는 정보가 필요 없습니다. 북한 전문가들의 우리나라에서 가장 편한 게 북한 전문가인데요. 미사일 딱 쐈다. 신문 기사 뭐 책 하나 볼 필요가 없어요. 언론에서 딱 갖다 대면 왜 미사일 쏜 것 같습니까? 아, 간단하죠. 미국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내고 남한한테 이제 남북관계 주도권을 확보하고 북한 내부 결속을 도모하기 위한 겁니다. 아무 증거도 없이 그 세 가지가 그대로 나오고 국민들도 그래, 끄떡, 끄떡 끝납니다. 북한 핵 보유 목적은 여러 가지 증거가 전부 다가 우리 적화통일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도 불구하고 전부 이제 뭐 체제 유지라고 끝내버렸어요. 그럼 군대가 필요 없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북한 핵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북한 핵무기가 몇 개냐? 20개 내지 60개입니다. 전부 다가 아무 근거도 없습니다. 랜드 연구소에서 가장 이제 우리 랜드하고 아산이 겨우 한 게 이제 150개 정도. 굉장히 많죠. 거기 아무 신경도 안 씁니다. 이제 점점 외국의 학자들도 점점 높여갑니다. 그 근거가 있는 게 아니에요. 랜드하고 우리 아산 나름대로 플루토늄, 그 다음에 우라늄 추출 양을 갖고 계산한 겁니다. 그러면서 랜드 연구소 150개를 얘기하면서도 이게 조금 실제보다 작을 수가 있다. 왜? 김정은이가 이 대대적으로 만들어라 했기 때문에 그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수준을 우리는 좌파 정부 시절에 전부 다 GFP라는 거, 그 화력지수, 핵을 포함하지 않은 거기서 나온 걸 갖고 막 우리가 세다! 우리도 동조를 했고요. 지금도 우리가 6등입니다. 전 세계에서. 핵 없는 6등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영국이나 프랑스보다 셉니다. 그래서 그 핵무기에 대해서 제가 나름대로 한번 논문을 써서 핵을 포함한 전력은 어느 정도 수준일까 하는 것을 한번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북한 한 2배 정도는 봐야 된다, 우리의. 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핵 전략은 뭐냐?
남한에 대해서는 이건 남한은 핵무기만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남한에 대해서는 뭐 고려를 안 합니다. 북한은 그렇지 않습니까? 핵으로 때리는데 뭐 거기에 뭐 우리의 포병의 질이 어떻고 한국의 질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미국에 대해서 최소 억제 전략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다 잘 아시잖아요. 너 핵우산 제공할래? 뉴욕 때릴 거야. 너 한국을 위해서 뉴욕을 희생할래? 못하지 않냐? 그래서 ICBM을 만든 거지 않습니까? 이제 SLBM도 만들고 핵추진 잠수함까지 만들고 그거 만들면 미국으로 방법이 없습니다. 미국 해안가에 말입니다. SLBM 갖고 와서 때리겠다 그러면 미국이 어떻게 우리 지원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미국, 북한의 핵 위협은 실제다 하는 것을 이제 진짜 좀 연구를 하시고, 그냥 만약 민간인들이 얘기할 때 그건 아니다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총선과 관련해서 이건 사실은 뭐 저는 이런 걸 싫어합니다만 우리 전쟁기념사업회에서 이제 뭐 요구하니까 좀 넣었습니다만 실제로는 총선과 관련해서 북한이 도발을 안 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도발하면 우리가 결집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게 옛날 전통적인 북풍이었습니다. 우리 보수 정권 유리한 게 북풍이었어요. 근데 최근 이상하게 북풍이 희한하게 보수 정권을 불리하게 돼서 왜? 국민들은 북한이 도발하면 저 좌파들이 전쟁이냐 평화냐. 그 천안함의 이후에 먹혀 들어갔습니다. 그 지방선거에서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했습니다. 그 이후에 6월 2일인가 그랬어요. 천안함 3월 27일에 있었고. 저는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제 우리 보수가 조금 뭐 유리한지 안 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좌파들이 조금 분열하고 하는 차원에서 도발의 가능성이 있다. 특히 이제 서해에 관해서는 자기들도 새로운 해상 분계선을 만드는 거 했기 때문에 그 도발 때. 그런데 그 도발 여부는 어디에 달려 있느냐? 우리 국민들이 그 북풍이 보수 정권에 유리하게 작용하는 그러한 낌새를 보이느냐, 아니면 북풍이 불었을 때 전쟁이냐 평화냐 구도로 가는데 거기에 동조한 것으로 보이냐, 거기에 저는 달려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저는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잘 아다시피 실제 북한이 핵 도발을 하는 겁니다. 그 도발에 제가 시나리오를 3개를 했습니다만 다 잘 아시는 겁니다. 뭐 국지도발도 있고 또 뭐 전면전도 있는데 저는 서울에 대한 제한적인 공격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뭐 서울에 대해서 강력하게 예를 들어서 전방부대에 대해서 전술 핵무기를 사용하고 하거나 또는 화학탄을 사용했을 때 비지속성 화학탄을 사용을 했을 때 저는 며칠 만에 서울을 점령할 수가 있다. 서울만 점령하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했던 것처럼 서울 시민들의 의사를 물어서 투표를 하자. 투표하면 저는 99% 나올걸요?
99% 나와서 우리는 합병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서울시민들이 하려고 그런다. 서울만 북한한테 넘어가면 그 다음 차곡차곡 뭐 춘천 뭐 나중에 이제 하나하나 확대해 나가면 넘어가지 않겠느냐. 이 관련해서 이제 핵무기를 사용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여러분들은 상식적으로 여러 가지 생각하겠지만 마음속은 다 알고 있습니다. 북한이 핵전쟁이라는 전쟁이라는 이미 비상식적인 그런 그 결정을 해버렸는데 거기에 핵무기를 사용하고 안 하고 그거를 고려하겠는가? 어차피 도둑질 했는데 그 도둑질 하는데 뭐 담을 조금 무너뜨리고 안 무너뜨리고 뭐가 중요하겠느냐. 그래서 핵무기 사용은 뭐 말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가장 이 선거와 관련해서도 사실 항상 여러분들께서는 저도 마찬가지로 참 무기력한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게 표 한 표, 내 표 하나. 사실 가족 중에서도 내하고 생각이 다를 때 사실 그 표를 내 생각하는 표로 전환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제가 이미 처남하고는 이제 등을 돌려 한 번 얘기했다. 참다 참다 참다가 그냥 한 번 얘기했다고 막 다시 내 안 보는 걸로 돼버렸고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이 핵 위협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는 바와 관련해서 있는 그대로 우리 군에서 배운 그대로 또 조금 보수적인 입장으로 연구하고 그 다음에 내 친구들을 물었을 때 일부러 얘기하면 또 안 듣습니다. 물었을 때 있는 그대로 얘기해주고 어쨌든 눈치 보지 않는 방향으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얘기하는 거 이것이 할 수 있는 것 아닌가. 특히 여기 계시는 분들 다행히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도 앞으로 여생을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연금을 받도록 돼 있습니다. 뭐 좀 더 편하고자 생각하면 더 많으면 좋겠지만 아무런 벌이가 없어도 사는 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는 진짜로 누구처럼 뭐 조금 더 얻으려고 군의 명예를 송두리째 내팽개치고 무조건 딸랑딸랑 그냥 정치인 꼬물이 따라하는 게 그런 거 하지 않고 이제 어느 자리에 가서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당당하게 눈치 안 보고 얘기할 수 있지 않느냐, 또 그렇게 해야 되지 않느냐, 그것이 유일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